명사 고르기, device, 기기, type, 유형, action, 행동, trait, 특성이 답입니다.
자스민 파올리니 씨는 항상 모든 보조원이 가져야 할 중요한 특성으로 시간 엄수를 꼽았습니다.
102번 전치사 for 뒤에 명사도 올 수 있고 동명사도 올 수 있는데 동명사는 일반적으로 that절을 직접 목적어로 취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미에 맞는 명사 confirmation이 답이에요.
라미레스 씨는 오늘 아침 전화해서 주문이 화요일에 발송되었다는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Still과 yet이 부정문에서 둘 다 아직이란 뜻이라 고민할 수 있는 문제인데요. Still은 not 앞에, yet은 not 뒤에 쓰입니다. 그래서 A가 답입니다.
KYC 코퍼레이션은 아직 우리가 제안한 제안에 명확하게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4번 동명사 leaving 앞에 뜻에 맞는 이전에 라는 뜻의 전치사는 prior to 되겠습니다.
승객들이 비즈니스 클래스 라운지를 떠나기 전에 개인 소지품을 모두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도록 상기시켰습니다.
5번 전치사 고르기. Over는 위에 위로라는 뜻도 있고 뭐뭐에 비해서 보다 이런 뜻도 있어요. 기억해 두세요.
이 문장에서 이런 의미로 답이 되었습니다.
설문 응답자 대부분은 파트타임보다 풀타임으로 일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토익에 계속 나오는 대명사 표현 중에 on one's own, 스스로가 있어요. On her own, 그녀 스스로가 맞겠죠. 정말 여러 번 나왔습니다. 이런 표현들이요. On his own, 그 사람 스스로. On my own, 나 스스로. 등등이요.
로빈슨 씨는 상사의 도움 없이 스스로 일할 수 있는 자율권을 얻게 되어 기뻤습니다.
7번은 미래 특정 시점에 사건이나 상황이 완료되어 있을 것임을 나타내는 미래 완료 시제 will have pp가 보여주죠. By the time은 이 미래 완료 시제와 잘 쓰이는 접속사입니다. 뭐뭐 할 때쯤이면.
월간 회의가 시작될 때쯤이면 우리는 그 인수 제안서의 세부 내용을 마무리했을 것입니다.
능동태, 수동태 구분 문제인데 이 사람들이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말을 들은 거니까 수동태를 써야겠죠.
자반타 ADS의 신입 직원들은 해당 활동의 성과도 평가될 것이므로 교육과정을 준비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109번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Defying은 법률 등에 저항하다라는 뜻의 defy의 현재 분사형이고요. Impending, 임박한, 곧 닥칠이 답입니다. Obsolete, 오래되어 쓸모없는, tedious, 지루한이고요.
해외 고객에게 다가갈 팀의 임박한 프레젠테이션으로 인해 명확하고 전문적인 의사소통을 보장하기 위해 집중적인 영어 연습이 필요했습니다.
10번 부사 고르기. A는 무심코, 부주의로, B prominently는 눈에 잘 띄게, 두드러지게, C는 아무렇게나. 답은 D죠. 다정하게, 진심으로, 정중하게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파트너들로부터 정중하게 환영받았고 이는 향후 협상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영어 유치원, 학원에 보내지 않고 집에서 엄빠표 영어하는 노하우를 공유하는 책이다. 보통 아빠와 엄마가 바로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았다. 유튜브 등의 영어 영상물과 앱을 영어 노출에 활용하는 법, 아이의 문해력을 길러주기 위해 영어책을 어떻게 고르고 활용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집을 아이 영어 습득에 이상적인 환경으로 만들 수 있는지 등을 설명한다.